이거 찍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엉클케빈입니다. 아, 오늘은 스타렉스 캠핑카 만들기 이 탄. 지금 이제 일단 청소를 먼저 해야 됩니다. 안에 이거 봐, 봐, 보여줘봐. 보시면, 아, 중고차 팔면은 좀 한번 청소해서 줄도 한데 이게 안에 딱 빼내고 났더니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. 일단 이걸로 간단하게 한번 불고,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비흡연자입니다. 비흡연자. 흡연을 안 한다는 얘기죠. 근데 전 차주께서 뭐 흡연하시다가 뭐 금연했다가 또 흡연했다가 이렇게 하셨다고 얘기하셔서 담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서 요거 어떻게 탈취하는지 그거 영상으로 짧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에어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아, 쟤들아 나가라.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불어냅니다, 먼지를. 이제 제가 이따가 이제 영상 촬영 끝나고 한 번 더 깨끗하게 칠하겠습니다. 치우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게 뭐냐, 요거 요거 뭐 아시는 분들 있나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산 게 아니라, 아, 산 건 산 거죠. 한, 한 사, 오 년 전? 사, 오 년 전에 산데, 요게 원래 그, 그 음향 같은 거 틀어놓고 연무, 이렇게 연무, 연무 쏘는 겁니다. 근데 요걸로 차 이제 냄새를 없애려고 보니까 이런 그, 이거 뭐라 그래, 연무. 연무 이렇게 쫙 뿌려서 새집 같은 거나 이런 차 같은 거를 이렇게 쫙 뿌려서 하는 게 있더라고요. 마침 잘 됐다 싶어서 제가 이거 뒷광고 아닙니다. 저한테는 광고가 들어오지 않습니다. 요게 그냥 그 피톤치드, 어 뭐지? 연무 탈취제. 아, 이게 뭐더라? 피톤치드 오일. 아, 이거 뭐라 그래? 편백! 편백! 오씨, 나 편백 시켰는데 이상한 게 왔네. 아무튼 이 내, 나무를 제가 향을 한번 맡아봤는데 어, 엄청 좋습니다. 나무 향이 나. 세지? 이거를 여기다 부으면 제가 이거 효과 보면은 저희 꾹팀장이랑 다른 차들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 요 정도 남기. 이게 오백 밀리리터인데 일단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걸 잘 섞어서 얘를 이제 차를 문을 닫고 얘를 뿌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 놔두고 차 문을 닫고 oh yeah! 이렇게 해서 이제 차 시동을 켜고 차 문을 닫고 이걸 이제 쏘는 거죠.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제 내부 순환이 되면서 그 에어컨, 에어컨에서 나오는 공기, 에어컨을 틀어야겠다. 어, 이제 차량 안에서 내부, 내부 공기 순환으로 해놓으면 얘가 이제 여, 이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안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제 좋은 소리가 났다. 이게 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냐? 불안하게. 어쨌든 한번 쏴보겠습니다. 이거 쏘는 거 보여드려야지. 쏩니다. 여기 연기 꽉 차는 거예요, 여러분. 쏘면. 담배 냄새 없어져라. 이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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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야지. 오, 어씨 안 나와. 뜨거워졌어. 한번 닫고. 음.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하고 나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다음 편에, 다음 편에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알려드리고, 그 다음에 안에 방향제, 방향제인데 요거 예쁩니다, 여러분. 요런 거, 요런 거 제가 달려고 보여드리려고 이거 준비해놨습니다. 요거 안에 딱 달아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작은 거부터 얼마나 예쁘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냄새 잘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케빈이었습니다. 이거 연기야, 불, 야, 차 불난 거 아니야? 봐봐. 이게 막 끄져나온다잉. 됐어. 와우. 와우.